안녕 얘들아. 원우 안녕. 채혁이 안녕. 자, 이제 선생님이랑 이제 화요일 수업 이제 시작할 건데 수업 시작하기 전에 하나 공지 드릴 게 있어요. 어, 십이월 저희가 그 사 주 수업을 지금 마무리를 이제 이번 주까지 하고 어, 십이월 이십구일 다음 주 화요일, 그 다음 십이월 이십, 아, 십이월 삼십일일 다음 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어, 수업이 오 주차로 들어가기 때문에 한 달 수업이 벌써 이제 사 주차 이번 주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겨울방학 기간이라고 해서 이제 특별하게 수업을 우리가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하나 이제 공지드릴 부분이 일월부터는 이제 코로나가 조금 이제, 어, 잦아들기를 바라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일월부터는 대면 수업을 진행을 하려고 해요. 웬만하면은 이제 우리가 유튜브 수업이나 뭐 줌 수업은 너네가 알다시피 이제 얼굴을 보고 이제 하는 수업이 아니다 보니까 문법이라던가 단어 시험이 실시가 되지 못해서 사실은 조금 그런 이제 학습 관리 부분에 대해서 어려운 부분이 조금 있어. 그래서 웬만하면은 일월달 시작하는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이지 그때부터는 선생님이 별 특이사항이 없으면 부모님들께 대면 수업을 할 거라고 공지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어, 그동안에 우리가 유튜브 수업 했을 때 어떤 과제라던가 그 다음 그전 과제라던가 이런 부분이 다 채워져 있어야 선생님이랑 수업을 원활할 수 하게, 어, 원활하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선생님이랑 이제 화요일 수업 십이월 이십이일 수업을 진행을 할 건데 문법부터 먼저 선생님이랑 진행을 할게요. 음, 지난번에 배운 것부터 먼저 간단하게 리뷰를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구십 쪽. 자, 일단은 부정대명사라는 건 뭐였냐면 정해져 있지 않은 대명사를 부정대명사라고 했어요. 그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게 one과 ones였어. one과 ones와 구분해야 되는 게 누구였지? 바로 it과 they였죠. 말하는 사람이 뭔가 정해져 있는 정확한 한 수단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게 it이었어. 그지? 그것과 반대로 정해져 있지 않은 같은 종류의 명사는 one, 복수형일 경우에는 ones 이렇게 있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some과 any는 선생님이 뭐에 따라서 구분을 하라고 했는지 기억나니? 바로 그렇지. 문장의 종류에 따라서 구분했었죠. some과 any에서 some은 긍정문이나 권유문을, any는 의문문이나 부정문. 책에는 안 알려져 있지만 선생님이 하나 더 알아두라 그랬지. 바로 조건문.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all 같은 경우에는 단수 복수형이 다 올 수 있다 그랬어. 그래서 all은 모든이라는 의미로 동사는 명사에 맞춘다 그랬지. 셀 수 없는 명사 또는 단수 명사는 단수 동사, 복수형의 아이는 복수형 동사. 자, 그 다음에 both는 숙어까지 알려줬었죠. 바로 both A and B. A와 B 둘 다. 얘기는 반드시 복수형 동사만 볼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했던 게 each와 every였죠. each와 every는 항상 무슨 취급한다? 그렇지? 단수 취급한다. each와 every 같은 경우에 그리고 각각의 모든 이 뜻은 다르지만 어쨌든 명사의 단수형만 나타내는 특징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 페이지 몇 쪽이냐면 너네 페이지로 구십이 쪽, 구십삼 쪽이에요. 문법 교재 구십이 쪽에서 구십삼 쪽인데 사실은 오늘은 가지수는 지난번보다 훨씬 적어. 네 개밖에 없거든. 근데 대신에 오늘 배우는 부분이 너네가 나중에 차후에 원우도 채혁이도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잖아. 그지? 선생님이 모의고사라는 거 계속 말했던 거 기억나지? 그죠? 모의고사를 칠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어법 문제로 자주 출제되는 어, 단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부정대명사인데, 자, 우리가 선생님이 일단은 그림부터 그려 놓을 거거든. 자, 너네가 선생님 그려 놓는 거를 여러분들 책 빈칸에다가 하나 그려보세요. 자, 선생님이 공을 그릴 거야. 공이 하나는 그냥 공이고 하나는 줄무늬 공이야. 그 다음에 이제 공이 선생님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흰 공이고 하나는 줄무늬고 하나는 얼룩무늬 공이야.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이제 이거를 얘기를 할 건데 하나는 이러고 또 다른 하나는 이렇다. 둘을 얘기를 할 때는 이 아이는 바로 one이 되는 거고요. 이 아이는 바로 뭐가 되냐면 the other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지. 내가 남동생이 두 명 있는데 한 명은 키가 크고 또 다른 한 명은 키가 작아. One is 키가 커, tall, the other is short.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대상이 세 개라면 자, 첫 번째는 무조건 one이야. 끝에는 무조건 the other이야. 여기에 하나가 추가돼. 두 번째 아이를 쓸 때는 another이 되는 거야. 알겠지? 예를 들면 내가 연필이 세 개 있는데 하나는 빨간색, 하나는 노란색, 하나는 파란색이야. One is red, another is yellow, the other is blue. 요렇게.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 구십이 쪽 형광펜이나 색깔펜. 자, 밑줄 쳐주세요. Another. 또 다른 하나. 하나에. 우리가 가게 갔어. 채혁이나 원우가 바지를 샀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 또 다른 하나 보여주세요. 할 때 another. 그죠? Another. 이렇게 되는 거야. Another이랄까? An이 단수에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두 번째 B는 선생님이 벌써 설명을 했어요. 두 가지가 있을 때 하나는 이렇고 또 다른 하나는 이렇다.
One, the other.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some others. 자, C에다가 별표. 그 다음 D에다가도 별표. 어법 문제로 주로 이게 많이 나오거든요. 요거는 선생님이 만약에 그림을 나타낸다고 하면 A라는 집단이 있고 B라는 집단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수학을 좋아하나요? 영어를 좋아하나요? 몇몇은 수학을 좋아하고 다른 몇몇은 이렇다. 이때 앞에 나오는 몇몇은 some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또 다른 아이들은 바로 others가 되는 거야. 알겠죠? 둘 다 무슨 형이냐면 둘 다 복수형입니다. 알겠죠? 이거 알아두세요. 자, 너네 요거는 예문 한번 보고 갈게. Some like hip hop and others like ballad. 몇몇의 사람들은 힙합을 좋아하고 다른 몇몇의 사람들은 발라드를 좋아한다. 이렇게. 자, 여기에 like와 like가 온 이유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some과 others는 항상 복수형이기 때문에 복수형 동사에 맞추기 때문에 likes가 오지 않고 복수형 동사 like가 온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 D번도 별표 치라고 했죠? 별표 치시고요. Each other, one another 똑같은 뜻이거든. 무슨 뜻이냐면 서로 서로란 뜻이에요. 뜻 적어주세요. 서로. 근데 예를 들어서 each other는요. 자, 요거는 둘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one another는 뭐냐면 셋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원우와 채혁이는 서로가 서로를 잘 알고 있다. 이때는 each other이야. 그런데 예를 들어서 선생님까지 포함을 해서 선생님과 원우, 채혁이는 서로가 서로를 잘 알고 있다. 이때는 one another이 되는 거야. One another, 어, sorry. 자, one another. 어, 선생님이 여기 생각했, another인데, 요렇게. 자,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둘이냐 셋이냐 이게 중요해. 거기다가 하나만 더 적어놓자. 사이에라는 뜻도 있는데 이것도 모의고사에 많이 나오는 거거든. 자, between이라는 단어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 다음에 among이라는 뜻 적어주세요. Between과 among도 사이에라는 뜻으로 똑같은데 마찬가지. 둘 사이에는 between, 셋 이상 사이에는 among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이런 거는 책에 없는 내용이지만 이건 어차피 너네가 고등학교 가면 또 모의고사 때 배우거든? 이거 꼭 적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check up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I don't like the pattern of this plate. 나는 이 접시의 패턴, 무늬가 싫어요. 다른 거 보여줄래요? 또 다른 거지, 그지? 정답은 A번이 되겠죠. Another 체크하시고요. 두 번째, Julie has two sons. Two가 중요해. 두 명이야. 선생님이 둘 있을 때 공 요거 생각하라고 그랬죠, 그죠? 자, one is three. 한 명은 세 살이고 또 다른 하나니까 the other이 되겠죠. 정답 B. 다섯 살.
자, 그 다음 삼 번. Some students walk to school and 음, some에다가 세모해볼래? 몇몇의 학생들은 학교를 걸어서 가고 또 다른 몇몇은 셔틀버스를 타고 간다. 정답 others가 되겠지, 그지? 정답 C. This town is very small. 이 마을이 너무 좁대요. 모든 이 마을의 사람들은 알고 있다. 마을의 사람들이 아무리 좁고 작은 마을이라고 하더라도 셋 이상이겠죠, 그죠? 정답은 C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다시 올라와서 원우든 채혁이든 둘 다 아마 이제 지금 부정대명사라는 걸 처음 배웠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복습이 필요할 거예요. 선생님이 빨리 quick review를 하도록 할게요. Another이라는 거는 또 다른 하나를 나타내고 단수 취급한다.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둘의 대상이 있을 때 하나는 이렇고 또 다른 하나는 이렇다. One, the other. 그죠? 셋 있을 때도 알아 그랬죠? One, another, the other. 그죠? 자, 그 다음 몇몇은 이러하고 다른 몇몇은 이러하다. Some others. 그죠? 그 다음, 자, 선생님이 또 알아두라고 했던 게 서로 서로라는 단어인데 둘일 때는 each other, 셋 이상일 때는 one another이 되겠죠. 그죠? 오케이, 자, now we are going to solve the problems. 자, 지금부터 이제 문제를 풀 건데요. Let's go to page ninety-three, 구십삼 쪽을 한번 봐주시고 Practice 원은 해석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둘 중에서 체크. 자, B번 같은 경우에는 어법에 맞게끔 너네가 고쳐 쓰는 거. C번은 보기에 회색 박스에 있는 단어를 하나씩 추가해서 넣는 거예요. 네 번째는, 자, 여러분들 요거는 힌트를 드릴게요. 네 번째. 자, 색깔펜 꺼내주시고 일 번에 서로라고 밑줄 치시고요. 두 번째, 한 잔 더. 삼 번에 어떤 사람들, 다른 어떤 사람들. 사 번, 두 명 밑줄 치시고요. 자, 해서 이제 사 번 너네가 배웠던 부정대명사를 채워 넣어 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자, 지금부터 그러면 선생님이 음, 칠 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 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정지 버튼 누르라고 그랬죠. 그죠? 정지 버튼 누르시고 칠 분 후에 선생님이랑 채점을 준비해서 만나자. 알겠죠? 자, 정지. 자, 지금부터 이제 채점을 선생님이랑 해볼게요. 자, 문제를 열심히 잘 풀었죠. 그죠? 자, 그러면 어, 색깔펜 꺼내시고 일 번부터 선생님 풀이하겠습니다. I ate a piece of cake, but I'm still hungry. 어, 케이크를 먹었는데 배가 고파. 하나만 더 먹을까요? 또 다른 하나니까 정답은 another이 되겠죠. 그죠? Number two, Julie and Brian look at. 줄리랑 브라이언 둘입니다. 서로 서로 보고 웃었어. 그죠? 정답은 each other. Number three, I bought two cups of ice cream. 아이스크림 컵을 두 개 샀대. 두 개야. 하나, 또 다른 하나. 첫 번째는 one. 두 번째는 the other.
자, 그 다음 number four. There are a lot of people in the park. 공원에 사람이 많네요. 몇몇의 사람들은 배드민턴, 몇몇은 잔디 위에. 그죠? Some others. 자, 여기까지는 다 맞았길 바래요. 자, 그러면 이제 스텝 투로 갈 건데, 스텝 투는 고치기 부분이니까 선생님이 조금 판서로 여러분들에게 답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십이, 어, 구십삼 쪽, 음, 이 번. Roses are various colors. Roses, 장미가 색깔이 많대. 또 다른 것은 몇몇은 빨간색, 다른 몇몇이죠. 자, 일 번은 몇몇은이라고 다른 몇몇은이라 할 때는 the를 빼야 되겠죠. Others가 정답이지, 그지? 자, 두 번째. My sister Jason know. 자, my sister과 Jason은 서로 서로 알고 있어. 둘이죠? 대상은 그렇다면 the other이 아니라 이 번은 each other. 이렇게 적어줘야겠지, 그지? 자, 그 다음 number three. This muffin tastes delicious. 허, 이 머핀 맛이 너무 맛있어. 하나만 더 먹어도 돼요? 또 다른 하나. 삼 번 another. 자, 그 다음 사 번. Gavin has two nicknames. Two가 중요해. One is prince. 하나는 왕자고 하나는 코끼리다. 자, 그러면 또 다른 하나. 선생님이 공 두 개 그림 그려주면서 얘기했죠. 또 다른 하나니까 요거는 the other이 되겠죠. 그죠? 자, 요거 보시고 정답 채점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텝 쓰리로 갈게요. 빈칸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 쓰시오. 조건이 근데 한 번씩만 사용하래요. 자, 선생님 읽고 해석하겠습니다. 일 번. I have five sons. 자, 내가 아들이 다섯 명 있어. 다섯이 중요해. 하나는 금발머리고 다른 아이들. 이거 선생님 저 이거 안 배웠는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정해져 있던 어떤 범위에서 하나를 빼고 나머지면 어떤 공 두 개의 개념이랑 조금 다르지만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정해진 범위 안에서 하나는 이렇고 다른 이것들은 복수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정답은 the others. The others가 정답이야. 알겠죠? 자, 두 번째. Five basketball players were passing the ball. 다섯 명의 농구 선수들이 서로 패스를 주고 받았어. 다섯 명이죠. 그죠? 그러면 서로 서로이긴 하지만 얘네들이 둘이 아니라 그 범위를 넘어섰죠. One another이 되겠죠. One another. 자, 그 다음 몇몇의 사람들은 meat, 고기를 좋아하고 다른 몇몇은 생선을 좋아한다. 이건 쉽죠? 삼 번은 others, others. 자, 그 다음에 사 번 I have three cats. three가 중요해. 한 마리, 다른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죠. 두 번째 빈칸은 another, 세 번째 빈칸은 the other. Another, the other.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스텝 사 선생님 채점하러 갈게요. 스텝 사 부정대명사. 자, 제임스, 이거는 여기다가 적을게요. 스텝 사는. 자, 제임스와 루시는 서로 좋아한다. 제임스, 루시. 범위 정해져 있죠. 그죠? 서로 서로인데 둘이니까 이거는 each other이 되겠죠. 그죠? 이 번 커피 먹고 있는데 한 잔 더 하시겠습니까? 한 잔 더. 자, 요거는 another. 세 번째, 몇몇은 다른 몇몇은 이렇죠? 그러면은 첫 번째 빈칸은 some, 두 번째 빈칸은 others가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두 명의 외국인 친구가 있어. 한 명이 첫 번째는 one, 두 번째는 the other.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원우랑 채혁이랑 다 체크가 다 끝났죠? 자, 문법 숙제 우리 요즘에 항상 나가는 거 똑같죠? 문법 시험이 시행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구십이 쪽, 구십삼 쪽에서 우리가 틀린 부분을 오답노트를 쓰고 오답노트 쓸 때는 꼭 답의 근거를 써야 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 관련 워크북을 문제를 풉니다. 선생님이 거기 유튜브 밑에다가 여러분들 답을 달아줬거나 또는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달아줄 때 페이지 수는 안 적는데 이제 문제 다 푸는 방법 알고 계시죠? 어, 선생님 얘기 잘 들으세요. 워크북으로는 여러분 칠십일 쪽부터 칠십삼 쪽까지 숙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워크북은 칠십일 쪽부터 칠십삼 쪽. 알겠죠? 이렇게 풀어주시면 문법은 여러분들의 과제가 다 마무리가 된 겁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계속 잘 쓰고 있죠. 단어는 선생님이 지난번에 얘기했다시피 누적 범위로 시험을 언젠가는 볼 거야. 그러니까 그 부분은 꼭 꾸준히 여러분들이 숙제를 해놓도록 하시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듣기 모의고사, 총정리 모의고사 가도록 할게요. 여기 여러분들 듣기 모의고사 꺼내셨죠? 자, 선생님이랑 오늘은 여러분들의 모의고사가 삼 회 모의고사입니다. 알겠죠? 삼 회 모의고사 이제 여기 일 배속인지 일 점 이 배속인지 큐알코드 스캔하는 거 있지, 그지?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원우랑 채혁이는 지금 고등 모의고사가 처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느리게 일 배속으로 차라리 듣는 게 정속도로 듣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정지 버튼 누르시고요. 여러분들 음원 일 배속으로 해서 듣기를 다 하고 선생님이랑 채점할 준비를 하고 만나는 거야. 알겠죠? 정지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듣기 열심히 집중해서 합니다. 집중력 놓치면 안 돼요. 자, 지금부터 정지. 자, 정답 채점 준비가 됐죠. 원우도 채혁이도 선생님이 봤을 때는 집중을 잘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분 다 지금부터 이제 선생님이 모의고사 답을 부를 건데 이제 답 체크 준비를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정답이 틀렸으면은 바르게 점검해 놓도록 합니다. 일 번부터 다 부를게. 일 번의 정답 사 번.
이 번의 정답도 사 번, 삼 번의 정답 사 번, 그 다음 사 번의 정답 오 번, 오 번의 정답 사 번, 육 번의 정답 오 번, 칠 번의 정답 사 번, 팔 번의 정답 일 번, 구 번의 정답 오 번, 십 번의 정답 사 번, 십일 번의 정답 사 번. 자, 그 다음 십이 번에 일 번, 십삼 번에 이 번, 십사 번도 이 번입니다. 십오 번에 사 번, 십육 번에 오 번, 십칠 번에 오 번, 십팔 번에 일 번, 십구 번에 오 번, 이십 번에 이 번. 채점 다 끝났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모의고사는 항상 숙제 나가는 거 똑같이 동일하죠. 그죠? 딕테이션. 지난번에 원우가 선생님한테 카톡 보냈었어요. 그죠? 모의고사 딕테이션 할 때 단어 리스트를 일 회 때는 받아서 어느 정도 많이 채울 수가 있었는데, 아, 좀 채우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음, 항상 반복 청취 한 번에서 듣기 채우기 하시면 안 돼요. 원우한테도 선생님 얘기했지만 채혁이도 마찬가지. 두세 번 반복해서 최대한 빈칸을 많이 채우려고 노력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선생님한테 첨부 사진을 찍어서 보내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해서 선생님이랑 오늘 여러분들 수업을 마무리를 했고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속도로 맞춰서 들으면 어, 수업이 시간이 원우가 지난번에 선생님한테 시작했어요. 끝났어요. 해서 선생님한테 시간을 보냈는데 수업 종료 시간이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지? 여러분들이 문제도 꼼꼼하게 잘 풀고 채점도 꼼꼼하게 잘 채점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잘 맞춰서 하면 수업 시간이랑 거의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유튜브도 끝날 거예요. 그죠? 자, 해서 숙제, 단어 숙제, 마감해야 되는 부분, 단어 두 번씩 쓰고 외우기. 여러분들 오늘 단어는 데이 십오예요. 그죠? 데이 십오 두 번씩 쓰고 외우기. 문법은 오답노트 부정대명사, 그 다음 워크북 풀기. 그 다음 여러분들 speaking. Speaking 우리가 지금 안 하고 있죠. 그죠? 모의고사 듣기, 여러분들 삼 회 딕테이션 채우기. 알겠죠? 요거 해서 선생님이랑 요번 주 목요일날 선생님한테 숙제 검사 보내주시고 목요일날 만나도록 합시다. 알겠죠? 원우도 수고했어요. 채혁이 수고했어요. 안녕.